NFT 아트, 미술품, 거래 플랫폼 전문기업인 닉플레이스가 2022년 2월 10일부터 3월 10일까지 약 한 달여간 제1회 홀릭 디자인 공모전을 진행한다고 밝혔다. 이번에 진행되는 공모전은 닉플레이스 original series 홀닉 디자인 공모전, 부제 콜론 상상력을 발휘해 여러분의 홀닉을 자유롭게 표현해보세요 이라는 명칭으로 진행되며 심사를 거쳐 3월 15일에 입상작을 선정 발표할 예정이다. 홀릭의 자화상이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홀릭 디자인 공모전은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며 여러 작품을 중복으로 접수도 가능해 공모전 기간 동안 참가 신청서와 함께 닉플레이스 메일 artist@nickplace.com로 제출하면 된다. 이번 공모전은 홀릭의 정체성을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의 독창적인 표현과 예술성, 적합성, 표현성, 창의성, 완성도, 실험성 등을 종합적으로 심사하며 입상한 작품들은 각각의 상금과 함께 닉플레이스가 부산 LCT 1층과 100층에 소유하고 있는 갤러리 닉과 갤러리 더 스카이에서 3월에 진행할 예정인 제1회 홀릭 전시회 출품과 함께 닉플레이스 디지털 NFT 작품으로도 등록되는 등 다양한 혜택이 제공된다. 한편 행사를 주최하는 닉플레이스 관계자는 이번 홀릭 디자인 공모전과 전시회를 통하여 새로운 캐릭터의 개발 및 일반 대중에게 친숙한 캐릭터의 전시를 통해 장기적인 문화지킴이로서 문화예술산업을 영위하는 기업의 역할론에 일조할 것이다 라고 말하며 아울러 시장 경쟁력 있는 캐릭터 NFT의 개발 및 IP 확보를 통해 시장 선점과 국내 캐릭터 산업의 육성 기반을 위한 장유 역할을 수행할 것이다 라고 밝혔다. 제1회 홀릭 디자인 공모전 및 제1회 홀릭 전시회와 관련하여 보다 자세한 내용은 닉플레이스 공식 홈페이지 https://nickplace.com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